차이코프스키 발레음악 호두까기 인형 중 아라비아인의 춤, 갈잎피리의 춤, 꽃의 왈츠. 과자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우리나라 최고의 공연장은 예술의 전당이다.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공연을 한 사람이라면 이곳에서 공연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뿌듯한 자부심을 갖는다. 이는 뉴욕의 카네기홀도 마찬가지다. 1891년 5월에 개관한 카네기홀은 세계의 음악인들이 한 번은 공연하고 싶은 꿈의 무대다. 카네기홀은 강철왕 카네기의 기부로 만들어졌다. 1962년 링컨 센터가 개관하기 전까지는 뉴욕 최대의 공연장이었고 미국은 물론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악가들이 이곳에서 공연을 했다. 뉴욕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도 링컨 센터로 옮기기 전까지는 카네기 홀을 본거지로 활동했다. 차이코프스키는 이러한 꿈의 무대에 초대되어 개관 기념 행사로 뉴욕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를 지휘했다. 그런데 그는 이때 처음으로 미국에 가보았고 세계의 문화 수도라 불리는 뉴욕을 돌아보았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이 유럽보다 몇 배나 더 알려져 있다는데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사람들의 환대와 더불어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귀국한 차이코프스키는 돌아오자마자 귀여운 발레곡을 썼다. 그것이 바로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세계적으로 인기리에 공연되는 호두까기 인형이다. 호두까기 인형은 나무로 만든 인형 모양의 호두를 까는 도구다. 호두까기 인형은 백조의 호수, 잠자는 숲속의 미녀와 함께 차이코프스키의 3대 발레 음악으로 꼽힌다. 장엄하고 묵직한 스타일의 차이코프스키 곡 같지 않게 경쾌한 면이 잘 드러난 매력적인 작품으로 밝고 즐거운 어린이들의 심리를 보여주면서 다채로운 재미를 선사한다. 호두까기 인형은 환상적인 작품 세계로 유명한 독일의 문호 호프만의 호두까기 인형과 생쥐 대왕을 바탕으로 만들었다. 발레부터 다양한 볼거리와 흥미로운 곡으로 구성된 호두까기 인형의 줄거리는 이렇다.
크리스마스 전날 밤 대부님께 호두까기 인형을 선물 받은 클라라는 인형을 크리스마스 트리에 예쁘게 달아놓고 잠이 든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수많은 쥐들이 몰려나와 호두까기 인형과 전쟁을 벌인다. 호두까기 인형은 장난감 병정들과 힘을 합해 거대한 생쥐 대왕에게 맞선다. 그러나 과자의 나라를 정복하려는 생쥐 대왕의 탐욕에 밀려 점점 불리한 상황을 맞는다. 위험에 처한 호두까기 인형. 클라라는 인형을 구하기 위해 생쥐 대왕을 향해 슬리퍼를 던진다. 그 슬리퍼에 생쥐 대왕이 맞아 죽고 마침내 전쟁은 끝난다. 그런데 전쟁이 끝나자 멋진 왕자로 변하는 호두까기 인형. 클라라도 아름다운 숙녀로 변해 과자의 나라로 함께 여행을 떠난다. 과자의 나라에서는 왕자를 구한 클라라를 위해 멋진 파티가 열리고 세계 각국의 춤이 차례로 펼쳐진다. 그리고 화려한 꽃의 왈츠가 이어지면서 클라라와 호두까기 왕자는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리는데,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아침에 깨어나 보니 꿈이었다. 클라라는 환상적인 꿈을 떠올리며 행복한 미소를 짓고 호두까기 인형을 꼭 안고서 크리스마스 아침을 맞는다. 차이코프스키는 호두까기 인형의 발레 음악 가운데 8곡을 골라 모음곡을 만들었다. 이 모음곡은 누구나 즐겨 듣는 명곡으로 세계 각지에서 사랑받고 있는데 특히 다음 세 곡이 많이 연주된다. 아라비아인의 춤. 커피의 요정이 추는 춤의 음악이다. 아라비아인의 의상을 입고서 아라비아풍의 춤을 추는 커피의 요정춤은 동양적인 정서가 신비롭고 환상적으로 그려지고 아련한 우수감도 느껴진다. 이 무렵 러시아에는 아라비아의 커피가 수입되기 시작했는데 커피와 아라비아를 결부시켜 음악을 만들었다. 갈잎피리의 춤. 아몬드 과자의 양치는 여인이 갈대피리를 불면서 춤추는 장면에서 나오는 음악이다. 세 명의 플룻 주자가 연주하는 음색이 매우 독특하고 맑고 청초한 선율을 듣다 보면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
꽃의 왈츠. 아름다운 꽃의 요정들이 춤을 출 때 나오는 음악이다. 차이코프스키의 왈츠 가운데 가장 유명한 곡이다. 행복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음악으로 우리 곁에 늘 흐르도록 틀어놓으면 좋을 음악이다. 네 명의 혼주자가 연주하는 독특한 왈츠는 우리 마음을 너무나도 흡족하게 해준다. 호두까기 인형의 간판곡이라 할 수 있다.